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실용영어 12주차 그리고 2차시 시간이네요. 1차시 때는 can I get, 그 다음에 뭐 can I get you 라는 표현을 했었는데 이번 차시에는 어떤 내용이 기다리고 있는지 궁금하죠? 근데 사실은 여러분들이 이 표현을 이번 2차시 내용도 잘 알아두시게 되면 저희가 쓰는 확률보다 그들이 쓰는 확률이 많다 보니까 뭐랄까, 그러니까 이해하기가 좀 더 수월해지죠. 그래서 잘 내용을 파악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물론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것도 중요하죠? 그럼요. 왜냐하면 우리가 회화를 배우는 이유는 내가 그 말을 써먹고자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can I, I can't 패턴인데요. 잠시만요. 제가 여기 살짝, 네, 자, you can have 하고요. I can wait to예요. 근데 you can have 하면 우리가 보통 can 하면 여러분 뭐뭐 할 수 있다라는 그 능력 있죠. 내가 이걸 할 수 있어, 없어. 이 문제를 풀 수 있어, 없어라고 하는 그런 능력도 가능하지만 사실은 약간의 허가의 뉘앙스가 있어요. 너 이거 해도 좋아. 너 이거 가져도 좋아. 이거 해도 좋아. 그러니까 뭐 can I go to the restroom? 제가 화장실을 갈 수 있을까요? 라고 묻는 거는 능력을 묻는 게 아니라 뭡니까? 허가를 묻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한국말이 너 뭐뭐 해도 좋아. 너 뭐 할 수 있어. 라고 얘기하는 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가정에서, 집에서 한번 생각해 보죠. 엄마가 보통 중고등학교를 잘 생각해 보면 너 이거 어머나 저기 뭐지 게임하고 싶은데요. 그러면 그럼 너 이거 하고 나면 게임할 수 있어. 이거 마치고 나면 게임할 수 있어. 여기까지만 풀면 게임할 수 있어 라고 할 때 그 할 수 있다라는 게 게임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아니라 뭡니까? 허가의 뉘앙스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약간의 이제 그런 뉘앙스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능력이 아니라 그런 뉘앙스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you can have 가져도, 일단 have라는 단어가요. 밑에 한번 먼저 볼게요. 가지다라는 뜻하고 먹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I have hamburgers 하게 되면 나는 햄버거를 먹는다가 되는 거고, 또는 이게 I have 뭐 a car, 난 차가 있어. 자기가 소유하는 거, 그냥 늘 갖고 있는 거일 때도 have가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have는 가져도 되는 거랑 먹어도 되는 거랑 두 가지 다 쓰입니다. 먼저 상대에게 어떤 물건을 가져도 되거나 어떤 음식을 먹어도 된다고 호의를 베풀며 말할 때 쓰는 겁니다. 즉 이게 능력이 아니라 제가 뭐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 can이 약간의 허가의 뉘앙스, 호의를 베풀면 너 해도 좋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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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의 뉘앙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요거를 잘 기억해 두시고 여러분들이 이 표현을 사용하시면 돼요. 그럼 나중에 내가 이러한 표현을 사용하게 될 상황이 생길 때 그런 점을 염두에 두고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게 사용할 수 있겠죠? 뭐 can도 알고 have도 알고 다 알잖아요. 뒤에 뭐만 넣으면 되는 거예요? 상대에게 호의를 베풀 음식과 물건만 넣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you can have 다음에 물건이나 음식을 넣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우리가 살펴볼까요?
아, you can have it. 너 그거 가져도 좋아. 자, 이건 뭐냐면 서로 대화를 하다가 제가 뭐 물어볼 수 있겠죠. 지금 제 옆에 있는 거 보니까, 아, 제가 이 컵. 자, 이 컵이 지금 보니까 제가 이제, 오, 이 컵 괜찮다. 이렇게 하니까, 그랬더니, 그래도 가져도 돼. You can have it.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상대방이. 그쵸? 자, 그래서 요렇게 이런 표현을 쓸 수 있다는 것과, 그 다음에 you can have mine. 지우개를 막 찾다가 보니까 없어요. 좀 빌려도 돼? 그랬더니, 그래. 그거 너 가져. You can have mine. 너 내 거니까 그냥 가져. 이게 내 거 가져. 이게 별거 아니거든요. <laughs> 조그만하고. 자, 그래서 you can have mine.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you can have more time. 자, 요거 이제 어떤 게 있냐면, 보통 이제 어디를 가다가 상대방이 이제 시간 좀 더 필요해요. 아니면 나 잠깐 어디 좀 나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와야 되는데 괜찮겠어? 그랬더니 편하게 해. You can have more time. 그래. 또는 뭐 회사에서 뭐 일이 주어졌는데 시간이 좀 더 필요해요. 제가 시간 I need more time. 아하. 1차 때 배웠던 거 표현을 응용한다면 이거 가능하겠다. 그쵸? Can I get more time? 저한테 시간 좀 더 주실 수 있으세요? 그러면 뭐라고 하겠습니까? Yes, you can have more time. 그래, 너 시간 더 가져도 좋아. 자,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배웠던 표현들이 일상에서 다 연결되게 돼 있어요. 왜? 회화라는 것은 우리가 따로 이 공부를 하기 위해서 만든 게 아니라 뭡니까? 그야말로 회화잖아요. 생활을 통해서 해야 되는 표현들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멀리 생각하지 말고 내 생활에 맞춰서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you can have more time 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you can have some coffee. 너 커피 좀 먹어도 괜찮아. 좀 기다리는 동안 커피 좀 먹어. You can have some coffee. 거기 커피 있지? 그러면서 커피 먹어. 이렇게 말할 때도 쓸 수 있고요. You can have the books. 그 책 가져도 좋아. 저도 가끔 책을 많이 읽는 거, 뭐 읽기는 읽어도 막 많이 읽는다기보다는 그래도 갖고 싶은 책들이 있거든요. 왜 그런 거 있죠, 여러분? 읽고 싶은 책하고 소장하고 싶은 책하고 <laughs> 소장하고 싶은 책들. 마음에 든다고 하니까 you can have the top books. 너 그 책 가져도 돼? 이렇게 말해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you can have some candy. 그 캔디 좀 먹어도 돼. 어디 이제 가다 보면은 왜 뭐 사탕이라던가 커피라던가 이런 걸 또 구비해 놓은 게 또 있고 그러다 보면 드셔도 된다라고 얘기할 때 이제 그런 표현들을 쓸 수가 있겠죠. 자, 우리 한 번만 더 읽어보고 넘어갈까요? 뒤에 가서 한번 우리가 또 말하기를 해봐야 되니까. 자, you can have it, you can have mine, you can have more time, you can have some coffee, you can have the coffee, books, you can have some candy. Can you say them? 말할 수 있겠죠? 네. 아, 누가 저한테 이런 차 가지고 you can have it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laughs> 이런 그런 일종의 소망을 가지고 제가 여기다 해놨어요. 우리 한번 큰 소리로 말해볼까요? 오! You can have, 자, you can have, 잠깐만요. 제가 혹시 앞부분에서 You can have some coffee 막 이랬을 때 커피 마셔도 돼 이래야 되는데 커피 가져도 돼 이렇게 말한 건 아닌가 모르겠어. 자, 여러분. 먹는 거는 먹어도, 그러니까 음식 종류는 먹어도 돼로 해석을 하는 거고요. 의미가 되는 거고 물건은 가져도 되는 거예요. 자, 아이스크림이죠? 굉장히 먹음직스러운 아이스크림 있어요. 나 그거 먹어도 돼. 아이스크림 먹어도 돼. 어떻게 얘기할까요? How can you say them in English? 자, you can have ice cream. 너 아이스크림 먹어도 돼. You can have ice cream. 자, 저희 집 냉장고를 막 친구가 와서 열었어요. 어, 네, 아이스크림 있네. 그랬더니, there is ice cream. 그랬더니, 그래, you can have it. 너 그거 먹어도 돼. 또는, you can have ice cream. 너 먹어도 돼. 아이스크림 먹어도 돼. 라고 할 때 쓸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지금 보면 예쁜 귀걸이가 있죠? 보니까 귀걸이 너무 예뻐요. 이거 너무 이쁘다. 어머, 그랬더니, 아, 그래, 이뻐? 난 그거 잘 안 해. 여자들끼리 그런 대화 많이 하거든. 나 그래, 나 그거 너무, 무겁더라고. 나 그래서 잘 안 해. 그래? 그러면, 너 이거 가져도 돼. 그러면 you can have mine. 너 내 거 가져도 돼. 아니면 you can have earrings. 너 이어링 그거 가져도 돼. 이렇게 말할 때 쓸 수가 있는 거죠. 상대방에게 호의를 베풀 때 우리가 그래도 사회적인 social에서 커뮤니케이션도 잘 되고 상대방하고 어떤 네트워크를 형성하려면 또 이런 것도 필요하죠. 자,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 글로벌 시대에 영어도 잘해서 우리 어떤 그런 네트워크를 형성해 볼 필요가 있겠죠. 이런 표현 알아두면 아주 유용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우리가 가져도 돼, 먹어도 돼 이 표현을 한번 영어로 말을 해봐야 되겠죠? 자, please look at the monitor. 자, 여러분 모니터 한번 보세요. 거기에 보면 그것을 가져도 돼, 내 것을 가져도 돼 나와 있죠? 자, 그럼 우리 원래 하던 대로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자, 그것을 가져도 돼. 내 것을 가져도 돼. 시간을 더 가져도 돼. 커피를 좀 먹어도 돼. 그 책들 가져도 돼. 약간 그 사탕 좀 먹어도 돼. Did you say? 잘 하셨습니까? You did a good job. 잘했을 거예요. 자, 그러면 한 번만 더, let's check again. 한 번만 더 확인하고 또 우리가 좀 더 표현을 좀 봅시다. 자, 그것을 가져도 돼. You can have it. 내 것 가져도 돼. You can have mine. 시간을 더 가져도 돼. You can have more time. 커피를 좀 먹어도 돼. You can have some coffee. 그 책들을 가져도 돼. You can have the books. 약간의 사탕을 먹어도 돼. You can have some candy. 자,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넣고 싶은, 아까 제가 넣었던 것처럼 아이스크림, 귀걸이, 뭐 예를 들어서 아까 말한 뭐 지우개, 다 필요한 것들을 넣을 수 있겠죠? 내가 상대방에게 호의를 베풀 수 있는 것들은 여기 표현에 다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좀 더 해볼까요? 우리 아까 좀 전에 나왔던 거, 이미지에 나왔던 거 뭐 있습니까? You can have earrings.
잠시만요. 요게 뒤에가 살짝, 자, 오케이. 아, 제가 이거 조절을 했는데도 자꾸 이렇게 판을 다 흔들려가지고요. 자, 밥, 우리 이런 말 하죠. 밥 더 먹어도 돼. 밥 좀 더 먹어, 더 먹어도 돼. 이런 말 하죠. You can have more rice. 그렇죠. 더라는 말이 있어서 more가 붙어요. More rice. 이런 말 하죠. 밥 더 먹어도 돼. You can have more rice. 그 다음에 그 열쇠고리 가져도 돼. 열쇠고리가 옆에 예쁜 거 있으면 또 뭐 여행 가서 이렇게 많이, 요즘 또 여행을 못 가니까 여행 같은 데서 많이 사갖고면 좀 남는 거 있단 말이에요. 그럼 누군가가 봤을 때, 그거 가져도 돼. 열쇠고리네. 그러면, 내가 언제 어디 여행 갔다 오다 사왔어. 너 가져도 돼. You can have it. 또 you can have the keyring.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the key ring. 초콜릿 먹어도 돼. You can have chocolate. 아이고, 스펠링이요. 주스 마셔도 돼. You can have juice. 자, 여러분. 원래 우리가 마시다는 뭐죠, 여러분? What is 마시다 in English? 마시다가 영어로 뭐예요? 그쵸? Drink죠. 그런데 우리가 1차시 때는 Can I get you a drink라는 표현을 해서 drink가 명사로 쓰였는데 보통 이제 drink가 마시다인데 이 have 자체가 먹어도 되는 거고 마셔도 되는 거에 같이 쓸 수 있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have가 좀 더 폭넓게 편안하게 회화상에서 쓰고 있다는 거, 이 표현 알아두셔서 호의를 베풀 때 쓸 수 있는 표현이라는 거 꼭 알아두세요. 자, 한번 우리 확인할까요? You can have earrings, you can have more rice, you can have the keyring, you can have chocolate, you can have juice. Can you say them in English? 영어로 말할 수 있겠죠? 그럼요. 자, 이제 큰 소리로 한번 여러분들이 말해 보셔야 되는데요. 한 번 더 확인하고 또 뒤에 가면 뭐가 있습니까? 한국말 있잖아요. 그거를 보고 영어로 말할 수 있어야죠. 우리가 영어를 계속 영어로만 읽으면 나중에 한국말로 정작 생각해야 될 때 이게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도 한글을 보면서 영어로 말하기 표현하는 연습들을 한 번씩 해요. 이런 표현들을 놓고 여러분들도 잘 연습을 하시게 되면 나중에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자, 먼저 우리 한번 Let's read together 한번 읽어보죠. You can have my earrings. You can have more rice. You can have the keyring. You can have chocolate. You can have juice. 어렵지 않죠? 되게 쉽게 말할 수 있겠죠? 그쵸? 왜냐면 you can have니까. 여러분 이 you can have는 다 알잖아요. 그쵸? 그리고 뒤에 대상이 들어가는 거는 바꿔만 주면 되는 거니까 충분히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one more time. 자, 한 번만 더 해보죠. Let's speak. You can have my earrings. You can have more rice. You can have the key ring. Key가 자꾸 발음 이상한데 다시요. You can have the key ring. 그 다음에 you can have chocolate. You can have juice. 하실 수 있겠죠? 자, 그럼 어디? 우리 한번 준비했습니까? Are you ready? 자, 내 귀걸이 가져도 돼.
밥 더 먹어도 돼. 그 열쇠고리 가져도 돼. 초콜릿 먹어도 돼. 주스 마셔도 돼. 잘하셨습니까? 자, 내 귀걸이 가져도 돼. You can have my earrings 또는 you can have earrings. 밥 더 먹어도 돼. You can have more rice. 그 열쇠고리 가져도 돼. You can have the key rings. 초콜릿 먹어도 돼. You can have chocolates. 주스 마셔도 돼. You can have juice. 자, 남한테 호의를 베푸는 표현들 이제 충분히 하실 수 있겠죠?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자, 누군가가 와서 이거 이렇게 만지작거리면 너 그거 가져도 돼 라고 말할 때 또 그거 마셔도 돼 라고 충분히 하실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요. can't 용법을 가지고 해서 think of, 뭐뭇이 생각이 나지. 이거 진짜 우리 많이 써요. 아, 뭐 무슨 얘기 하려다 아, 생각이 안 나. 아, 그거 생각이 나질 않아. 아, 내가 어제 뭐라고 했더라? 생각이 나질 않아. 아, 박은화 교수님이 과제를 준다. 그 생각이 나질 않아. 아, 메모를 안 했거든? 이런 것들 있죠. 자, 그런 식의 표현이니까 자, 한번 우리 I can't think of 다음에 어떤 표현을 넣어서 할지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죠. 생각해내려는 무언가가 떠오르지 않는다고 말할 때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뭇이 생각나지 않아. 아, 이거 있죠. 얘처럼. 얘처럼 지금 뭡니까? 이모티콘처럼. 아, 뭐더라, 뭐더라. 저도 이런 경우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특히 대화를 하다가 보면, 아, 뭔 얘기하려고 했더라. 그러니까 이런 거 있죠. 대화를 하다 보면 엉뚱한 게 또 딴 데로 막 흘러가요. 아, 내가 뭔 얘기하려고 여기까지 얘기한 거지? 이렇게 말할 때 많잖아요. 자, I can't think of 다음에 생각나지 않는 것을 여기다 넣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정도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I can't think of. 자, 어렵지 않죠? 이것도 I can't think of, I can't think of. 이거 알아두시고 대상만 넣으시면 되는 겁니다. 자, I can't think of one. 아, 하나도 생각이 안 나는데? I can't think of his name. 그 사람 이름이 생각이 안 나. 우리 이런 경우 많아요. 이름 생각 안 날 때 되게 많아요. 그래서 찾아보고 그러고 요즘은 또 비슷한 이름이 많아서 핸드폰에 이름을 저장할 때도 소속을 적어야 돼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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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런 거 있죠. I can't think of a solution. 아, 해결책이 생각이 나질 않아. 문제가 발생했는데 이걸 해결을 해야 되는데 해결책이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I can't think of a good reason. 아, 좋은 이유가 생각이 없네. 좋은 이유가 없네. 이렇게 생각나지 않을 때. 그 다음에 I can't think of a better idea. 더 나은 생각이 생각이 나질 않아. 뭔가 이제 해결을 해야 되는. 저는 정말 일하면서 이거는 진짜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그냥 우리 한국, 그러니까 우리 사회에서 그냥 일할 때도 쓰지만, 제가 이제 가끔 말씀드리잖아요. 예전에 이제 학교에서 그 원어민 교수님들하고 co-work을 할 때 뭔가 좀 better idea를 찾는 생각이, 이 표현 진짜 많이 썼어요. 아, 이런 거죠. Do you have any ideas? 너 무슨 생각, 다른 생각 없어? 라고 얘기하면 그쪽에서도 뭐 생각이 없다 그러면 아, 나도 그래. I can't think of a better idea. 이거보다 더 나은 건 생각이 안 나. 뭐 이런 식으로 말할 때 I can't think of blah blah blah. 이거 진짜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I can't think of a better plan. 아, 더 나은 계획은 생각이 안 나네. 뭐뭇이 생각이 나질 않아. 생각이 나지 않아 할 때 I can't think of. 아니, 우리가 다 긍정적인 표현만 할 수 없잖아요. 이 표현을 알아둬야 내가 어떠한 상황이 됐을 때 위기도 모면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I can't think of a better plan. 잘 알아두세요. 아, 이건 뭘까요, 여러분? 이메일 주소. 아, 자, 이렇게 해볼까요? 이메일 주소가 생각이, 제가 오래간만에 쓰는 제 이메일 주소가 생각 안 날 때도 있어요. <laughs> 그럼 뭐죠? I can't think of my email address. 내 이메일 주소가 생각이 나질 않아. 또 누군가한테 이메일을 보내야 되는데 그의 이메일 주소가 생각이 안 나. I can't think of her email address. 또는 전화번호 생각이 안 나. I can't think of her 뭐죠? Telephone number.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자, 그래서 뭐뭇이 생각이 나지 않아. 자, 그 다음에 이제 옆에 지금 제가 시계를 놨죠? 시간이 생각이 나질 않는 거예요. 제가 누군가를 만나기로 했어요. I was going to meet my friend. 친구를 만나기로 했는데 생각이 나지 않았던 거죠. 그럴 때 I can't think of 뭡니까? Time, the time. 시간이 생각이 나지 않아 라고 얘기할 때 쓸 수 있는데, 아, 몇 시에 만나기로 했더라? 그럼 이제 이걸 보통 얘기 I can't remember what time I will meet her. 내가 그녀를 몇 시에 만나기로 했는지 생각이 안 나 라고도 말할 수 있지만, 아, 생각이 안 나 라고 하면서 I can't think of the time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자, 큰 소리로 한번 말해볼까요? 한 가지도 생각이 나질 않아. 아까 좀 전에 했던 거 우리 I can't think of one. 그쵸? 그 다음, 이거 내가 하는 거 아니다. 이거 여러분이 해야죠. <laughs> 자, 다시. Are you ready to speak loudly? 준비되셨습니까? 자, I will say Korean. 제가 한국말 할게요. 한 가지도 생각나지 않아. 그의 이름이 생각나지 않아. 해결책이 생각나지 않아. 좋은 이유가 생각나지 않아. 더 좋은 아이디어가 생각나지 않아. 더 좋은 계획이 생각나지 않아. Did you do a good job? 잘하셨습니까? 혹시 하다가 해결책이라는 단어 혹시 생각 잘 났어요? 안 나지 않았죠? 왜냐하면 이 표현을 제가 자주 좀 한 번씩 여기 앞에 우리가 주차에서도 아마 얘기했었을 겁니다. 솔루션이라는 거. 그리고 뭐 요즘 솔루션이라는 단어 너무 많이 나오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하셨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면 좀 더 배워봐야 되겠죠? 자, 아, 저거 아까 했던 거. 그녀의 이메일 주소가 생각나지 않아. 뭡니까? I can't think of her. 아, 이게 좀 흔들리네요. 이메일. 아, 이거 붙였어야 되는데. 잠시만요. Email address. 자, 그 장소가 생각나지 않아. 자, 우리가 가서 뭔가 있었어요. 여행을 가거나 했었어요. 근데 뭔가를 했었는데, 아, 근데 그 장소가 생각이 안 날 때가 있어. 그러면 뭐라 그럽니까? I can't think of the place. 아, 일정이 생각나지 않아. I can't think of a schedule. 그쵸? 자, 그의 얼굴이 생각나지 않아? 그럴 때 있거든요. 여러분, 보통 너무 오래된 친구거나, 아, 갑자기 걔 얼굴이 생각이 안 나네. 추억에 잠겨서 얘기를 하다가, 아, 갑자기 그의 얼굴이 생각이 안 나네? 할 때, his name. 그 단어가 생각나지 않아. 이거 너무 많죠? 그쵸? 그 단어 생각이 안 나네. 뭐지, 뭐지, 그 단어 있잖아. 할 때. 그래서 I can't think of the word. 이런 표현들을 많이 씁니다. 저도 뭐 하다가 아, 그 말이 생각이 안 나네. 그 단어 뭐 있지? 그거 있잖아. 뭐 이렇게 얘기할 때 아, 단어 생각이 나질 않아. I can't think of the word. 자, 이렇게 표현할 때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같이 let's check again. 한 번 더 확인해 볼까요? 자, speak loudly. 여러분. I can't think of her email address. I can't think of the place. I can't think of a schedule. I can't think of his name. I can't think of the word. 어렵지 않죠? 자, 뭐가 생각이 나질 않아. 이거 사실은 많이 쓰는 말이에요, 일상에서. 생각해보면 이 말 여러분들이 그래도 뭐 하루에 한두 번은, 한두 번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가끔 뭐 생각이 나죠. 그쵸? 그리고 주차 장소가 생각이 안 날 때도 있어요. 가끔 저 차 세워놓고. 그러면 I can't think of the place that I parked. 아, 내가 주차했던 장소가 어딘지 생각이 안 나. 뭐 이런 거 할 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one more time. 한 번만 더. Let's speak. I can't think of her email address. I can't think of the place. I can't think of a schedule. I can't think of his face. I can't think of the word. 자, 이거. Can you say them? 말할 수 있겠죠? 자, 오케이. 자, 그러면 여러분 지금 이제 딱 모니터에 지금 보면 어때요? 화면을 보니까 한국말 있죠? 우리 방금 연습했죠? 그래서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몇 번 연습을 해보면 나중에 이제 그게 상황이 됐을 때 생각이 날 거예요. 자, are you ready? 준비됐죠? 자, 그녀의 이메일 주소가 생각나지 않아. 아, 그 장소가 생각나질 않아.
아, 일정이 생각이 나질 않아. 아, 걔 얼굴이 뭐였더라? 그 얼굴이 생각이 나지 않아. 그 단어가 생각나질 않아. 자, 그렇죠. 자, 우리가 그 장소가 생각나지 않아 이런 거는 제가 뭐 여행 갔을 때 추억을 얘기하다가 그 장소 생각이 안 났다던가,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주차했던 장소가 생각이 안 난다던가, 물건 어디 잘 놔둔다고 놔뒀는데 그 장소가 생각이 나지 않는다던가, 정말 너무도 다양한 상황에서 쓸 수가 있겠죠. 표현을 알아두면 여러분들이 아주 유용하게 쓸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앞에서부터 해서 지금까지 you can have 하고 I can't think of까지 했어요, 여러분. 자, 이 표현들을 알아두시게 되면 제가 can이 굉장히 어떤 그런 여기서는 능력보다는 지금 앞에서부터 하는 게 보통 하게 되면은 허가라던가 뭐뭐 해도 좋다라던가 그 다음에 뭐뭐 하다라는 어떤 그런 뉘앙스가 있다는 것과 그 다음에 I can think of 같은 경우는 능력이라기보다는 좀, 아, 이게 생각이 안 나네 라고 하는 생각해낼 수가 없네. 약간의 작은 능력이죠. 이거 생각이 나질 않아. 아, 생각해낼 수가 없어. 그러니까 그런 뉘앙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생각보다 can이 일상에서 많이 자리 잡고 있거든요. 자, 그럼 이제 한번 먼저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확인 차원에서 문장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자, you can have it. You can have mine. You can have more time. You can have some coffee. You can have the books. You can have some candy. 자, 생각나지 않아 분으로 넘어갈까요? I can't think of the one. I can't think of one. I can't think of his name. I can't think of a solution. I can't think of a good reason. I can't think of a better idea. I can't think of a better plan. 자, 여기서 한 가지 제가요. 저도 사실 이거 발음을 할 때 굉장히 많이 신경이 쓰이는 부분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원어민 같이 굴리는 발음은 포기. <laughs> 그냥 명쾌하게 들리는 발음 위주로. 자, think라는 단어를 할 때 제가 자꾸 의식할 거예요, 여러분. 느끼셨을 거예요. 제가 I can, 저도 모르게 I can think라고 쓰면 안 했다가 아, 다시 I can think of, I can think of, I can, 제가 think 하고 바뀌죠. 자, 여기 우리가 보통 얘기할 때 이렇게 번데기 발음이라고 하는데 think, think 이 발음이야. sing이 아니라 sing. 그래서 요거 발음할 때 이렇게 I can think, think, I can think가 아니라 think라는 거. 그래서 사전에 보면 자, 여기 이렇게 사전에 보면 이렇게 번데기 발음으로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발음 같은 경우도 사전을 좀 찾아보면 더 좋고요. 조금 발음은 의식해서 연습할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thank you 하죠. Thank you가 아니라 thank you 아니라 thank you 하죠. 그래서 그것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발음이 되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I can think of thing 이렇게 되는 거죠. 약간의 쌍디귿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I can't think of one, I can't think of his name, I can't think of a solution, I can't think of a good reason. I can't think of a better idea. I can't think of a better plan. 이렇게 해서 좀 의식적으로 발음은 좀 여러분들이 의식해서 연습하시고 말씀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막 미국인들도 발음이 사실은 다 다르고 액센트가 달라요. 하지만 정확하게 해줘야 될 발음은 정확하게 해주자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정확한 발음이 저렇게 번데기 발음이라서 I can't think of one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한 번만 더 읽어보겠습니다. 자, let's speak. 아, 읽는다기보다는 말해보죠. 자, let's speak one more time. You can have it. You can have mine. You can have more time. You can have some coffee. You can have the books. You can have some candy. I can't think of one. I can't think of his name. I can't think of a solution. I can't think of a good reason. I can't think of a better idea. I can't think of a better plan. 자, can you say them? 말할 수 있겠죠, 여러분? 몇 번만 연습하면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